자, <laughs> 녹화 시작해. <laughs> 녹화 시작해. 왔다 베이비. 자, 우여곡절 끝에 6개까지 뚫었습니다. 이제 <laughs> 6링크 도전하러 갑시다. 자, 6링크. 저는 욕심이 많은 남자예요. 잠시 욕심이 너무 많아서 잠시 팔고 시작할게요. 아, 이거 녹화 중인데. 녹화 잠시 일시정지. 다시, 다시, 다시. 기분 좋게. 제발 후아유라고 하지 마, 제발.
I see and feel the darkness.
오케이. 오케이. 아까 후아유 계속 해갖고 이상했거든요.
The nightmares are but whispers now, yet like prophets, cowering within crevice and crack.
거기다가 해도 떴습니다, 지금. 시간도 좋아. 나도 알아봤어.
They speak of old God's return and the reprisal of an exile to a beleaguered land.
자, 가자. 연결의 오브 100 몇 개밖에 없지만 이 갑옷 6홈이 힘든 만큼 6링크는 잘 될 거라 믿습니다. 오, 이런 구도, 이런 구도 좋아. 이런 구도 잘 붙어. 오, 얘 느낌 있어. 잠깐만. 홈 좀 바꾸고. 자, 마지막. 득, 득, 슥, 슥, 슥. 아! 아. 어! 아, 깜짝이야. 어떨 때 붙을까? 이럴 때는 하나 남았을 때는 안 붙더라고요. 뭔가 두 개 아니면 한 개였을 때. 이럴 때는 안 붙어. 이럴 때는 안 붙고, 이게 두 개나, 그렇지, 요런 거 있을 때. 아, 까비, 까비. 이런 건 안 붙고, 이런 거. 이렇게 낮게 나왔을 때, 아, 아까워, 아까워. 이렇게 낮게 나왔을 때 딱 붙을 확률이 있는데, 이런 건 안 붙는단 말이야. 하나짜리는 톡 하고 안 붙더라고요, 이거는. 이런 건 안 되고, 두 개, 이런 거다.
자, 색깔 좀 바꿔주고. 찻! 아, 까비, 까비, 까비. 색깔이 마음에 안 들었나? 이런 건 하나짜리는 안 되고. 오, 좋아. 이런 거 색깔 바꿔. 어? 이거 이대로 해야겠다. 색깔 너무 마음에 든다. 이대로 6링크를 만드는 거야. 여러분 보셨죠? 연결 여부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4액자를 아꼈다. 4액자를 벌었다. 감사합니다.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결 여부 몇 개 썼는지 모르겠지만 돈 벌었다. <laughs> 연결 여부 몇 개 썼지? 약간 너무 행복한걸? 자, 6링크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The corruption will pass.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마타. 이 기세로 바로 자, 바로 이 기세로 바로 바르겠습니다. 찻! 안 되네. 왜 안 발리지? 이상하다. 바르고 싶은데. 아, 안 발리네요. 아, 아쉽다. 기세를 탔어야 됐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laughs> 6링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상이 재밌었다면 <laughs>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시도해보면 재밌네요. 역시 직접 만드는 재미지. 유바. 오늘 꿀잠 잘 것 같아.